높은 자리에 계셨을 때는 주위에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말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런 거랑은 틀리게 그냥 외롭고 쓸쓸하다 이 말이 제일 먼저 나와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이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로 접어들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정권이 이제 본격적으로 새 정권이 시작이 됐는데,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인이죠.
네.
영부인 이 김정숙 여사.
네.
이 퇴임 후의 운세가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, 일단은 뭐 칠십 대에 접어든 이제 노인이기 때문에 그냥 일단 무엇보다도 건강이 중요할 거고, 그리고 어 임기 말에 이제 좀 여러 논란이 있었잖아요.
음, 그렇죠. 네.
그래서 뭐 그런 거에 있어서 뭐 관재 같은 게 좀 끼지는 않을까, 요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.
그냥 외롭고 쓸쓸하다 이런 말이 먼저 나오거든요. 음, 이제 물론 이제 높은 데 계시다가 이렇게 물러 나오셔가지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왜냐하면 이제 높은 자리에 계셨을 때는 주위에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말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런 거랑은 틀리게 그냥 외롭고 쓸쓸하다 이 말이 제일 먼저 나와요.
음,
나랑 가까웠던 사람들, 나랑 친했던 사람들, 내가 믿고 있었던 사람들, 그런 사람하고 등을 지게 될 일이 좀 있어요.
음, 네. 아,
그러면 엄청 외롭죠. 음.
그쵸.
그리고 상처도 많이 받고.
음,
아무래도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 등을 돌리는 게 제일 무섭지 않나요?
그쵸. 원래부터 적대 관계였으면 상관 좀 덜한데, 이제 내가 좀 믿고 있었던 사람이나 우리 편이었던 사람이 등을 져버리면 충격이 두 배가 되기 때문에.
네. 네네. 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올해는 그럭저럭 넘어가요.
네.
뭐 건강도 그렇고 모든 운들이 올해 하반기까지도 그냥 그럭저럭 넘어가는데 내년에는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 좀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마음이 그렇다 보니까 육체적으로도 힘들고, 그러니까 당연히 신경을 많이 쓰시거나 상처를 받거나 이러면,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상처를 받거나 이러면 건강도 좀 해칠 수가 있잖아요.
음,
그래, 예, 그래서 내년에는 건강에도 신경을 쓰셔야 되겠지만 일단 어, 나랑 좀 친했던 지인들 이런 분들하고 조금 이렇게 등을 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, 또 제가 볼 때는 내년이 되면 음, 새로운 일, 어떤 일 때문에 조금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돼요.
어, 그쵸. 네. 아, 네. 아, 뭐 몰랐던 일이 밝혀, 밝혀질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
네네. 뭐 있었던 일들이 더 커지거나 뭐 규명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, 일단 그냥 김정숙 여사로만 딱 봤을 때는 좀 새로운 일들, 머리 아픈 일들, 근데 그 머리 아픈 일들이 구설, 구설이 이제 시비가 되고 이런 것처럼 일단 말로서 시작되는 일 때문에 머리가 좀 아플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.
네. 네. 아,
왜냐하면 이분이 그냥 보기에는 이렇게 걸걸하시고 막 여장부 같은 그런 스타일로, 예, 그런 스타일로 보일 수 있는데 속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장부인 스타일도 있지만 좀 소심한 면도 있거든요.
약간 좀 호탕한 그런 느낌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들이 있으신 분은 상처를 좀 더 크게 받을 수 있잖아요.
어,
어. 그래서 조금 건강에 신경을 내년에는 정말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고, 조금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조금 이렇게 덤덤한?
네.
덤덤하다 그래야 되나? 좀 그런 마음을 좀 가지셔야 되지, 어, 지인들이나 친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등을 돌린다고 해서 상처를 많이 먹고 신경 쓰다 보면 결국 건강이 없어지니까 그게 제일 걱정이네요.
아, 그렇죠. 일단은 뭐 정치적인 큰 이제 사건들은 많이 지나갔어요. 그러니까 뭐 대선도 끝났고 지방선거도 끝났고 그러면서 이제 아예 새 정부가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음.
네.
여태까지 좀 퇴임하고 나서는 대통령들이 다 좀 말년이 안 좋았잖아요.
네.
뭐 그게 이제 영부인한테도 뭐 물론 영향을 미칠 수가 예, 있겠는데 앞으로 이 문 대통령 그리고 이제 김정숙 여사의 이제 운명은 어떻게 될지 한번 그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영향을 미치죠, 당연히. 예. 네, 근데 좋다는 말은 못 하겠어요. 죄송하지만.
솔직하시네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솔직한 별궁담 선생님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